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사부대중 여러분, 그리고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교신문 사장 문원입니다. 불교신문과 BBS 대구불교방송이 함께 주최하는 2025 대한민국 불교문화엑스포의 개막에 함께해 주신 사부대중과 내귀빈 여러분께 따뜻한 환영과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2025 대한민국 불교문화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전폭적인 지원으로 힘을 실어주신 대한불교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큰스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중앙종회의장 주경스님을 비롯한 중앙종회의원 스님, 그리고 불교신문과 공동주최사인 대구불교방송 사장 정문스님, 불교방송재단 사장이신 수불대종사님, 조계종 원로원 법등대종사님, 대구불교방송 운영위원장 법일대종사님, 전국 교구본사 주지협의회 회장이신 고운사 주지 동원스님, 직지사 주지 장명스님, 불국사 주지 종천스님, 해인사 주지 해일스님, 만불사 회주 학성스님, 총무부장 성웅스님, 기획실장 묘장스님, 문화부장 성원스님, 호법부장 도심스님, 미래본부 사무총장 일감스님. 전통은 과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리는 지혜이며 내일을 밝혀줄 등불입니다. 이 자리를 통해 불교가 우리 사회 곳곳에 더 가까이, 더 깊이 스며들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엑스포가 전통과 산업, 수행과 예술, 지역과 세계가 연결되는 불교 문화의 축제가 기억되기를 바라며 모두에게 소중한 인연과 향기로운 기억으로 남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